수년간 편파 방송 논란을 일으켰던 서울교통방송 티비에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의회는 티비에스 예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서울시 지원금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한 차례 연장됐던 지원은 올해 유월 완전히 끊겼고 티비에스는 긴급 지원을 요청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연말까지 오십억 원 이상이 필요할 텐데 저희가 최대한의 노력과 비용 절감을 통해 가지고 일단 연말까지 그런 정도라면은 버텨보겠다는.
그러나 서울시의회는 자체 개혁 노력이 없다며 선을 그었고 서울시 요청을 받은 행정안전부는 오늘 출연기관 지정 해제를 고시했습니다. 서울시의회는 상임위원회 소관기관에서 티비에스를 삭제했습니다. 이로써 티비에스가 서울시의 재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근거는 사라졌습니다. 티비에스는 민영화, 독립경영 수순을 밟게 되는데 비영리법인 상태에서 민간 투자를 받는 방안 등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유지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다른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서 지속적으로 티비에스 독립 경영할 수 있도록 서울시가 할 수 있는 모든 역할을 다 할 계획입니다.
티비에스 양대 노조는 입장문을 통해 폐국만은 막아야 한다며 서울 시민을 위한 최소한의 공적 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서울시는 역할과 책임을 다하라고 요구했습니다.